곳곳을 누비며 평화통일과 세계평화운동을 견인하고 계신 문현진 의장님의 헌신과 열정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음. One ideal that held the Korean people together, whether they were on the peninsula or abroad, was the Hoin To God ideal and the promise of building a model nation that could be the inspiration of all humanity. 평화를 증진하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쳐왔습니다. 하나님 만의 인류 한가족의 비전을 중심으로 2009년 글로벌 피스 재단을 설립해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20개국 이상에서 혁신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물론 아프리카, 아시아 성지에서 지구촌 출입의 위협이 되고 있는 정체성에 기초한 갈등을 해결하며 국제사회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피스 재단을 이끌고 세계적인 평화운동을 벌이고 있던 문현진 박사는 한반도 통일 문제에 집중했습니다. 사라져가던 2010년 무현준 박사는 한반도 휘길의 혁신적인 방법, 코리안 그림을 발표했습니다. 무현준 박사는 이 구상을 바탕으로 2012년 통일을 신천하는 사람들을 창설했습니다. 통일은 시민의 힘으로. 그 모토를 지향하면서 해외 동포 사회로까지 그 영향력을 뻗어나가며 다양한 생활형 통일운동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적 규모의 원코리아 국제 포럼을 해마다 개최하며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국내에서 가장 큰 통일운동 연대체로 성장하여 통일운동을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5현진 박사는 괴중 문화로 공일을 견인해야 함을 강조했고, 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젊은층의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 k p o p 을 활용한 새로운 공일 운동의 장르를 개척했습니다. We will also inspire a new generation of young people, not only in Korea but 한뮤지원트리원 코리아, 코리안드림연봉원코리아등 국내외 최정상급 뮤지션과 함께 통일 노래를 만들고 원케이 콘서트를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원케이 글로벌 캠페인는 민간 통일 운동사의 전례가 없는 통일문화 운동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제 문현진 박사는 광복 80주년이 되는 2025년은. 통일의 결정적 기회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남북주민과 해외공 세계시민사회가 지원하는 코리안드림 천만 캠페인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이 날, 3년 후에 우리는 이이지역을고세만 명의 한국인의 목소리 that have re-sparked the Korean dream that has been dormant within them. 향한 문현진 의장님의 불교의 집념과 의지를 다 느끼셨습니까? 네. 예, 감사합니다. 문현진 의장님은 세계 지성들이 격찬한 베스트셀러인 코리안드림의 저자이십니다. 그리고 통일한반대 비전 코리안드림을 중심으로 평화통일을 위해 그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세계적인 평화통일운동에 앞장서 나오신 실천 운동가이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큰 박수와 환호로 문예진 의장님을 환상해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당사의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어 통역은 세계 4대 독립사 중 하나인 UTI의 김용준 부회장님께서 맡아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 시작하기 전에 내가 부탁할 게 있습니다. 저는 영어 조금 편이니까 영어를 말씀할게요. 그렇게 괜찮아요? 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b so i Recognize all of you, so I want to give all of you a round of applause. The most important thing for you to take away from this gathering today is that I have to become the owner of the Korean dream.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께서 이 행사를 통하여서 가지셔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은 나는 코리안드림의 주인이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인용하는 징기스칸의 놀라운 말이 있습니다. t 지난 500여 년간 5천 아, 500년이야, 너 말이야. 500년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 바로 세계에서 인정하는 이런 인물이 바로 징키스칸입니다. Basically, that quote summarizes a truth that was realized in human history, which is if one person has a dream, it is but a dream. But if everyone can share that dream, it can become a real. 인류 역사에서 그것이 진실로 드러난 그징기스칸이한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하면 한 사람이 꿈을 꾸면 그 꿈에 그치지만 만약 그 꿈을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면 그것은 현실이 된다는 말입니다. Are we dreamers that are gathered here today? Yes or no? 이 자리에 모신 모든 분들은 그위대한 꿈을 꾸는 그런 분들이십니까? y e yeah. a I guess I've c o 정말 좋은 청중들 앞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Because I'm the biggest dreamer of all. 큰, 큰 for I authored the Korean Dream, Korean which is not only for Koreans, but for the entire world. Dream이지만, what if I was to tell you that the Korean Dream is a dream not just for the Korean people, but a dream that can inspire all of humanity? in the most consequential moment of humanism 이 코리안들이면 한국 사람들만 영감 한국 사람들에게만 영감을 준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직면한 가장 위, 결정적인 그런 위기의 순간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시는 그런 꿈입니다 at a time when humanity faces t r e m e n d o u s dangers with the rise of s t a t u s powers such as china and russia threatening their n e i g h b o r s even with war 전쟁을 불사해서라도 주변 국가들의 그런 그 평화와 자치권을 위협하는 러시아와 중국과 같은 그런 전체 국가가 등장하고 있는 그런 위기의 시대에 더욱 필요한 그런 꿈인 것입니다. For generation that grew up in the Cold w 21st century, we face even g r e a t 냉전 시대 20세기를 살아온 사람으로서 냉전 시대가 끝나면 평화의 시기가 우리라고 기대했지만 지금 21세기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더큰 위기의 시대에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In this time, humanity needs hope, a vision that can bring us from t h i s l a s e and bring t possibility of peace in the future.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이 때야말로 모든 인류가 이러한 군경한 처지에서 인류를 이끌어내고 희망과 그러한 그

In Washington. 제가 한국을 방문하기 전에 워싱턴 미국에서도 워싱턴에서 가장 영장력 있는 그런 학자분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For in the of South Korea. 그분에게 이 통일을 시켜하는 사람들 a k u 운동이 한국 역사에서도 가장 큰 그러한 통일을 위한 시민연대단체라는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물론 한국에는 통일부가 있습니다. Many about but there was never a 많은 사람들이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있지만 이렇게 통일을 시키는 사람들처럼 so i told them what happens if we're able to mobilize in three years from now tens of millions of not only koreans in south korea but maybe in north korea all the koreans in the diaspora communities in the united states china and abroad what will happen if we're able to Mobilize tens of millions of Koreans based upon one common singular vision. Because, who is t 국국 one 아 h o is the one who is the one who is t h 는 one who is the 지 참여한 그래 is 리안 e one who is 전 h e one who is the 을 n 이 w 게 o 그 s the one who is the one who is 워싱턴디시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그 학자분이 이렇게 이야기 대답을 했습니다. 만약 그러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한다면 그것은 21세기에서 있어 가장 결정적인 역사에 남을 그런 사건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That is what I plan to d 저는 그분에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이루려고 계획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We are living in the most consequential moment of Korean history. 우리는 지금 한국 역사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결정적인 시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It was Einstein who said that if you do the same effort and expect a different result. That it is insanity. And yet, for more than seventy years, now approaching eighty years, the same approach to unification has, has happened. Where we expected the two governments of North and South Korea to somehow come to an agreement upon unification without any hopes. or idea of what that unification will bring. 그런데 한국 통일을 놓고 봤을 때어땠습니까 지금 8 80, 0년이다돼 가고 있는데 지금 과거에 똑같이 두 정부가 서로 논의를 합의를 통해서 어떤 통일의 국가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합의해서 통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지 않았습니까? The Korean dream changes all of t h t 그러나코고안안림면이 모든 것을 바꾸는 것입니다. t h s thesis is that we need to create a new nation. That is rooted in the Hongi n 인간 ideal that goes to our 5000 year history and past. 이 코리안 드림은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진 우리의 홍익 인간의 이상의 바탕을 두고 평화 통일 국가를 새운 나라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Rooted in our providential heavenly mandate to create an ideal nation that can serve all of humanity. 오천 년을 이룩할 그런 하늘이 준 그러한 사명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꿈인 것이 That was the inspiration behind our long history. 그런 홍이 인간의 이상을 위해서 한국의 그런 5천 년의 역사 속에 그런 그 모든 한국 사람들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 걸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inspiration of our independence movement. 그리고 또한 독립을 이루려고 했던 독립 운동가들의 그런 소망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어부회 김효선 was a member. 그리고 김일성조차도 그런 독 동... 독립을 위한 독립운동에 가담했던 것입니 So remember, both South and North Korea has its roots in the independence movement. 그래서 남한 정부와 북한 정부가 모두가 다 자기의 d e f e s move, 이런 독립운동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They cling to that entire history as well as the identity of the Korean people. 그들은 이러한 독립운동의 역사뿐만 아니라 그 독립운동가들이 가졌던 한국인의 그런한 고유한 정체성을 자기 것으로 주장하면서 남과 북한의 정부를 세웠던 것입니다. 그렇게 한국인의 그 정체성은 전 세계 모든 문명권을 돌이켜봤을 때도 가장 유일하고 독특한 그러한 정체성입니다. That a p a r of highest, most lofty i d e a 가장 고귀하고 가장 높은 이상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정체성입니다. That resonates with our modern values of fundamental human rights and fundamental freedoms. 5,000 years ago, 5,000년 전에 세워진 그러 이상이지만 그 이상은 지금 현대의 그러 사람 인간의 그러 근본적인 인권과 자유와 공감할 수 있는 그러 이상인 것입니다. That is the core. 그것이 바로 코리안 드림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역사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한국인들의 모든 한국인들의 자존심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익인간 이상을 중심삼은 코리안 드림을 실천한 통일국가를 이뤘을 때, 그것은 진정으로 모든 한국 사람들을 해방시켜 줄 것입니다. will be the example and the story that the world is looking for to find its way from this quagmire it is currently in uh, today. 한다면, so I'm gonna teach your word today. I'm gonna teach your word today the thing that you have to take away from this gathering today, more than anything, is that you have to become owner. <laughs> so remember what I said, what Genghis Khan said. If one person has a dream, but it is but a dream. But if everyone can share in that dream, that will become reality. i'm going to teach you a word. i'm to teach you much simpler to say "Aju" than nakatunyakumidad. Now, now this is a word that my father created to basically summarize the fact that you are becoming an owner. So do you want to become an owner? Yes or no? Adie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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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s told that Chanan has tremendous patriots. I guess I was told something that's truthful. 저는 천안이 정말 그런 애국자들의 그런 도시라고 들었는데, 사실인 것 같습니다. Now, I just n e e the direction. To me, this gathering here is a small gathering. 그런데 여기 많은 분들이 모였지만, 사실 규모를 놓고 보면 큰 모임이 아닙니다. There was a time where I will not go and give a public message unless 제가 세계 순회를 할 때는 그 기준이 천만명 이상 모이지 않은 곳이면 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I was such a high demand. 왜냐면 저를 부르는 곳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So if I was to challenge, I, I never will leave without a challenge. If I was challenge to challenge you, if you want me to come and speak to you again one year from now, 저는 청중들에게 도전 과제를 주지 않고 강연을 끝난 적이 없습니다. 만약 1년 후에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 다시 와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까? Yeah! you m 10,000 owners of e n r e 그렇다고 한다면 적어도 최소한 만명의 코리안림의 주인들을 다 모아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할수 있습니까? Yeah! I want everyone. Be, I, I heard that uh, President Soytek yeah. is famous for giving the Korean Dream lectures. Korean Dream 강의를 아주 잘한다고 I want to challenge all of you to become even better lecturers of the Korean Dream than uh, President Soytek. Can you do that? Yes or no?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가 서 있던 그전보다 더 코리안 드림 강이를 더 자라는 명명사가 될수 있냐고 도전을 던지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Yes! Yeah. Yeah. 아주. 아주. 아주! 아주! So those of you who want to become that owner and to respark that Korean dream DNA in your in your Korean neighbors. Stand up. 여러분의 그런 트림의 여러분 의 그런 코리안드림의 주인이 되서 여러분 주변에 있 사람들 속에 마음속에 담겨 있는 그 홍익인간의 그 DNA를 일깨우실 수 있는 분들 그런 주인이 되는 사람들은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일어서. 아주. 아! 주. 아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문혜진 의장님의 말씀처럼 크레안드림이 실현된 새로운 통일국가 대한민국은 21세기 가장 역사적인 세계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 크레안드림의 주인이 되어 통일인간 정신이 실현된 새로운 나라 세계 평화와 번영에 기여하는 새로운 문명국가를 주도하도록 통일인간 DNA 문희연님 내장님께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강사의 박수 니다